주님은 양이십니다. 즉 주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며 부드럽고 저항하지 않으며 인간들을 구원하시고 축복하시기 위해 언제나 그 자신의 뜻을 아버지의 뜻에 순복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숲도서관입니다. 오늘은 로이헤숀이 지은 갈보리 언덕 중에서 제9장 어린 양의 보혈의 능력의 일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지는 신앙부흥의 메시지는 철저한 단순성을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자유와 승리를 얻고 그 죄로부터 깨끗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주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뿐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보혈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강력한 능력을 제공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깨달아야만 우리가 그 보혈에 충만하신 능력을 우리 삶에서 경험할 수 있는 조건을 이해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인간을 위한 참으로 많은 성취와 복이 모두 보혈의 능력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평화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가 영원한 생명과 죄의 용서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사단이 굴복됩니다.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모든 죄들에서 계속해서 깨끗하게 됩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악한 양심의 횡포에서 해방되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보혈의 무한하신 능력으로 가장 무가치한 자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지성소에 들어가서 온종일 거기서 살 수 있는 자유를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주님의 보혈에 그런 능력을 부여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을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 그 능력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부드럽게 그리스도의 보혈을 묘사하고 있는 요한계시록의 어린 양의 피라는 구절이 암시하고 있습니다. 무사의 피가 아니라 어린 양의 피입니다. 예수님은 인간들이 제단에 바친 모든 양들의 신적인 완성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어린 양은 세상 죄를 지고 가신 것입니다. 그러나 어린 양이라는 이름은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분의 성품을 묘사합니다. 주님은 양이십니다. 즉, 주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며 부드럽고 저항하지 않으며 인간들을 구원하시고 축복하시기 위해 언제나 그 자신의 뜻을 아버지의 뜻에 순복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어린 양이 아니었다면 그분은 인간들의 취급에 분노하고 저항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 아버지께 순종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한 사랑 때문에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인간들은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했지만 주님은 항상 우리를 위해 순복하셨습니다. 주님은 모욕을 당했을 때 되받아 모욕하지 않으셨습니다. 고통을 받으셨을 때 위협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권리를 위해 일어서지 않으셨으며 되받아치지 않으셨고 분내지 않으셨으며 불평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와는 얼마나 다르신지요. 하늘 아버지의 뜻과 인간들의 사악함이 어린 양에게 어두운 갈보리를 가리켰을 때 그분은 그것을 위해 기꺼이 온유하게 머리를 숙였습니다. 이사야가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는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예언하였을 때 이사야는 어린 양으로서의 주님을 보았던 것입니다. 채찍 맞음, 조롱당함, 침뱉음 받음, 턱수염을 뽑힘, 골고다 언덕의 지치신 발걸음, 못 박힘, 나무에 달리심, 옆구리를 찔리심, 보혈을 쏟으심. 이 중에서 그 어느 것도 주님께서 양이 아니셨다면 결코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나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양이신 것이 아니라 주님은 양이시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주님의 보혈에서 양의 그런 성품을 보도록 합시다. 보혈에 대한 언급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어린 양의 깊은 겸손과 자아순복을 떠올립시다. 왜냐하면 이 성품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능력을 보혈에게 부여해주기 때문입니다.